오 이하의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하여 복소수 z를 z는 m 마이너스 n 플러스 n 플러스 n 마이너스 사 아이라 하자. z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엠엔의 모든 순수상 엠엔의 개수는 이렇게 했죠. 자, z제곱이 실수란 말은 첫 번째, 그냥 z가 실수이거나, 두 번째, z가 순허수일 때입니다. 음, 그러면 첫 번째, 첫 번째 경우 이거 먼저 봅시다. z가 실수라는 말은 이거 있죠? 허수부 m 플러스 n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면 되는 거고, 두 번째, 순허수가 되려면은 m 마이너스 n은 영이고 m 플러스 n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면 안 되겠죠. 그럼 첫 번째, m 플러스 n은 사가 되죠. 그러면 이거는 n, n으로 나타내면 일, 삼, 이, 이, 삼, 일. 자, 이렇게 되고 오 이하니까, 그죠? 이, 이, 삼, 일. 그 다음에 어, 끝났죠? 지금 이거 일, 삼, 이, 이, 삼, 일. 어, 요거로 끝나네. 됐죠? 어, 요렇게 사를 만들면 되잖아. 그죠? 요렇게 되고 세 가지 나오고. 자, 근데 이거 n 마이너스 n은 영이고 했을 때 이거는 m은 n이 되면 되죠. 그리고 여기 이고 n 플러스 n이 사가 되면 안 됩니다. M은 n이다 이러면은 순서상 mn n, n 같은 경우에는 같으면 되니까 일, 일, 그 다음에 이, 이, 삼, 삼, 사, 사, 오, 오가 되는데 n 플러스 n이 사가 되면 안 되니까 이거는 제외됩니다. 그러므로 여기에 세 개, 여기에 네 개, 합하면 일곱 개가 되죠. 이 번이 됩니다.